자, 수업 시작하자. 오늘 수업은 중학교 이 학년 B 기적의 연산법에서 페이지 사십사 쪽 연립방정식 활용 일곱 번째. 점점 갈수록 너희가 어려워하는 문제들이 나오지? 미리 쫄기 없이. 자, 오늘 할 거는 증가와 감소에 대한 이야기야. X에서 A 퍼센트 증가할 때 증가한 후의 양. 어, 이 증가한 후의 양이라는 건 봐봐. 원래 기존에 있던 X에다가 X의 A 퍼센트면 백분의 A를 곱한 거겠지. 이게 증가한 만큼의 양이거든. 그것을 더해줘야 증가하고 났을 때 그 전체 양이 나오는 거잖아. 애들은 보통 이것만 구해놓고 증가했을 때 전체 양인 줄 아는데 이거는 그냥 증가한 만큼을 얘기하는 거지. 음, 그래서 그 표현을 지금 이렇게 써놨어. 원래 X라는 건 얘들아 백 퍼센트죠. 근데 그 백, X에서 A 퍼센트가 증가했다 했으니까 그 퍼센트와 그 백을 더해서, 어, 더해서 X를 한 번에 곱해주라고. 동류항이니까. 무슨 말이냐면 X가 작년 학생 수야. 그런데 올해 학생 수가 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래. 그러면 X에 백분의 십을 곱한 게 되겠지? 이래놓고 끝내버리지 말고 동류항이잖아. 동류항 계산할 거야. 얘는 앞에 일인데 얘처럼 통분하려면 백분의 백이 되는 거지. 결국은 백분의 백십 엑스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증가하는 퍼센트면 백에다가 그 십 퍼센트 더해서 백분의 백십을 X에 바로 곱해서 얘기하고, 감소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백에서 그 퍼센트만큼을 빼주면 돼. 근데 실제 문제로 한번 풀어볼게. 이 번 문제 봐봐. 작년에 어느 학교 학생의 수, 아, 여기 이 단원 할 때 중요한 건 증가하고 감소한 것에 대한 얘기잖아. 그러면 항상 기준을 너희가 똑바로 잡아줘야 돼. 어, 증가했다, 감소했다라고 얘기하려면 그 기준은 그 앞번의 시대 거겠지. 그래서 기준이 항상 작년 걸로 두고 푸는 게 쉬워. 그러니까 만약에 작년에 여학생 수, 남학생 수가 있고 올해는 증가하고 감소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미지수를 어디다 줘야 될지 애들이 헤매거든. 그치? 그러니까 항상 문제 풀 때 앞번 시대, 과거의 거를 딱 고정해서 미지수로 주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후에 바뀐 거는 그 문자로 식을 만들면 되니까. 어. 이 번 문제 한번 봐봐 이제.
작년 어느 학교 학생은 천 명이었어. 천 명. 근데 올해 남학생이 사 퍼센트 증가했고 여학생이 육 퍼센트 감소했어. 남학생도 아니고 여학생도 아닌 애는 없잖아. 그래서 첫 번째 줄 읽으면서 너희는 미지수를 바로 잡아야 돼. 어, X, Y, X는 작년 남자, Y는 작년 여자로 잡자 하고. 그러면 첫 번째 관계식 나온다. X 플러스 Y는 얼마다? 천 명이다 하고. 거기까지 됐죠. 자, 올해는 사 퍼센트 증, 남학생은 사 퍼센트 증가, 여학생이 육 퍼센트 감소해서 전체적으로 다섯 명이 감소했다. 이 식을 어떻게 쓸 거야? 자, 요 식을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오 명이 감소했다. 그러면 요렇게 할 거야. 그러면 이거는 증가해서 올해의 학생 수, 증가해서, 아니, 감소해서 올해의 그 여학생 수만 한 게 아니라 증가한 만큼 감소한 수만큼만 적어주면 돼. 그러면 올해, 작년에 남학생이 X였는데 거기에서 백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얘는 플러스 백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백분의 육와이. 왜 마이너스라고 했어? 감소했으니까. 그래서 관계식이 이렇게 잡고, 두 번째 식 같은 경우는 이 식 통째로 백을 곱해버리면 되겠지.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음, 사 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잊지 말고 얘한테도 백 곱해야 돼. 마이너스 오백입니다. 요 식하고 위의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될 거야. 이 번에서 일에서 세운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작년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해보세요. 그랬어. 어, 음, 어디다 풀지? 잠깐만 연습장을 갖고 와야겠다. 슈슈. 음, 여기다 풀게. 어, 첫 번째 식 x 플러스 y는 천 있고, 요 식은 선생님이 조금 더 간단히 하기 위해서 이로 양변을 나눌래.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백오십으로 놓고 풀게.
자, 두 번째 식을 선생님 먼저 쓸게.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이천오백이고요. 요 식 있죠? 요 식의 통째로 삼을 곱해서 밑에다 써볼게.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천. 이렇게 조금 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때는 얘네들 둘이 부호가 서로 다르니까 그냥 두식 더하면 없어지겠죠. 둘이 더하니까 몇 x? 오 엑스는 둘이 더하니까 얼마다? 오백이다. 그래서 x값 얼마? 오백. 근데 엑스와이 더해서 천 나왔으니까 y도 얼마였겠어? 오백이었겠지? 음. 자, 장, 이렇게 엑스와이 구해놓고 이걸 답이라고 또 쓰면 안 된다. 문제에서 만약에 올해 남학생 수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삼 번 봐봐. 올해의 남학생 수 구해봐 그랬어. 작년 남학생 수가 몇 명이었으니까? 오백 명이었으니까 증가한 남학생 수는 작년 오백 명의 사 퍼센트니까 오백 곱하기 백분의 사. 계산하면 총 이십 명이 증가한 거야. 답을 이십 명으로 적으면 안 되죠. 작년 오백에다가 이십 명이 증가했으니까 오백 더하기 이십 해서 오백이십 명 하고 써줘야 돼. 자, 그 다음 페이지. 이번에는 일에 관한 문제, 일량 별표 하나. 자, 일의 양은 선생님이 일 학년 때부터 누누이 강조해서 너희들 잘 기억하고 있더라. 일을 완성하는 걸 숫자 누구로 놓으라고? 일로 놓으라고 그랬어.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놓을 거야. 한 사람이 단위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미지수로 놓고 연립방정식을 세운다 그랬거든. 어, 사 번 문제로 한번 문제 풀면서 선생님이 설명할게. 사십오 쪽 사 번 문제가 기니까 너희가 먼저 한번 읽어봐봐. 자, 어떤 물탱크에 물을 가득 채우려고 한대. 얘도 마찬가지 일 문제지. A 호스로 두 시간 채운 후 B 호스로 세 시간 동안 채우거나 경우 하나. A 호스로 한 시간 동안 채운 후 B 호스로 여섯 시간 채우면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다. 물을 가득 채운다. 뭐가 된다? 일이 된다. 이렇게 식을 세울 거야. A, B 두 호스로 한 시간 동안 채울 수 있는 물의 양을 각각 X, Y라고 줬어.
어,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 있을 때 물의 양을 일이라고 한다. 이 문제는 친절하다, 야. 보통 이 말 안 주거든. 물을 가득 채운다 라고만 주지. 일을 완성한 거니까 너희는 일이다 라고 놓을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준 조건 봐봐. 첫 번째로 준 조건은 A 호스로 두 시간 동안 채우고 나서 그 다음에 B 호스로 세 시간 동안 채우면 가득 찬다고 그랬거든. 아까 A 호스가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이 X였단 말이야. 그러면 두 시간이니까 얘가 일을 한 양은 이엑스가 되겠죠. B 호스가 한 시간 동안 한 일의 양을 Y라고 놓을 거야. 그러면 세 시간 동안 얘가 한 일의 양은 삼와이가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준 조건에서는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일이 된다라는 관계식 하나 뽑아낼 수 있어. 자, 두 번째 조건 봐봐. 두 번째는 A 호수로 한 시간 채워라. A 호수가 한 시간 동안 X만큼 채웠거든. 그러면 일 엑스, X 플러스 B 호수가 한 시간 동안 Y만큼 채우는데 여섯 시간이니까 X 플러스 육와이가 얼마다? 일이다. 둘이를 뭐해서 연립해서 풀면 되겠지? 자, 연립방정식 세우세요 그랬어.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일이고요. 얘는 X 플러스 육와이는 일입니다. 요렇게씩 세울 거고, 이거 세운 걸로 풀어봐 그랬어. 위의 식의 통째로 이 곱해서 쌤 써볼게. 사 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이가 됐죠? 밑에 식이랑 빼버리려고. 자, y 빼고 마이너스로 바뀌었을 거니까 삼 엑스는 일이 됐고요. x는 삼분의 일이래요. 자, 이 말이 뭔 말이야? 물통이 가득 차는 게 일이거든? 근데 X, A 호수로 한 시간 동안 하면 삼분의 일만큼 찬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러면 A 호수로 가득 채우려면 총 몇 시간 걸리겠니? 세 시간 걸린다라고 의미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됐지? 자, 그러면 B값도 구해볼 거야. Y도 구해봐야 되겠죠. X에다가 지금 위의 식으로 돌아가서 X에 대입해보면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일이다. 원래 있던 식. 양변에 아, x에 삼분의 일 넣어봤어. 그러면 어? 뭐야? 어, 뭐야? 이 x 없어져야 되지. x에 삼분의 일을 넣었으니까. 얘 이항하면 삼와이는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삼분의 일이 되고, 삼으로 나누면 y는 구분의 일이 되네. y는 구분의 일. 그럼 무슨 말이야, 이 말은? B 호수만으로 가득 채우려면 일이 되려면 구분의 일이 아홉 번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아, 얘는 몇 시간 걸린다? 아홉 시간 걸린다 하고 이 의미를 읽어낼 수 있어야 돼. 중요한 문제야. 자, 그 다음 장 사십육 페이지. 어, 활용하면 항상 거속시, 일문제, 농도 문제 세트로 엮여 나오는 건 알겠죠? 자, 거리, 속력, 시간. 어, 아, 또 지겹게 또 나왔어 하지마. 수능 볼 때까지 계속 나와. <laughs> 그러니까 포기하고 그냥 정복하기를, 정복하는데 힘써야지, 그치? 자, 거리 공식. 거리만 곱하기였지? 거지, 속은, 시컴의 시간, 속력 공식은 둘 다 나누기였어. 분수로. 분자가 둘 다 거리. 그러면 남아있는 거 분모로 쓰면 된다고 그랬어. 거지, 속은, 시컴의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자, 기억해보고 어, 문제로 직접 풀이하도록 할게. 이 번. 자, 연립방정식 활용 풀 때는 항상 기억해라. 관계식을 몇 개 뽑아내야 된다? 두 개 뽑아내야 된다. 그러니까 멍 때리면서 눈이 글자를 읽을 때 글자만 읽고 가면 안 돼. 온 몸의 세포를 좀 깨우고 있어야 돼. 자, 이 번 문제 봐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 시속 이 킬로미터고 내려올 때는 어, 올라갈 때보다 이 킬로미터 더 짧은 길을 시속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올라갈 때 속력보다 더 빨리 해서 왔더니 총 여섯 시간이 걸렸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준 힌트는 올라갈 때 걸린 시간 플러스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이 총 몇 시간이었다? 여섯 시간이었다. 이거를 준 거야. 자, 그러면 올라갈 때 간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 내려올 때 간 거리를 와이 킬로미터라고 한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갑자기 잘하던 애들도 멘붕을 하는 게 요걸로 식 하나 금방 만든단 말이야. 시간이 속력분의 거리니까 올라갈 때 속력 이분의 거리가 x 플러스 내려올 때 속력 삼분의 y는 육 해놓고 헉, 그 다음에 쌤 조건이 없어요. 음, 녹아 있다고. 자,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이 킬로미터가 더 짧다 그랬어. 내려온 거리가 얼마였어? y였죠. 걔는 올라갈 때 x보다 이가 더 짧다. 요거를 쉬운 요거를 못 구해가지고 연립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
그러니까 유형별로 조금 몸에 익혀놔야지. 자, 요 관계식 두 개 이제 세워봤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이, 이분의 x 플러스 삼분의 y는 육. 요거 푸세요. 그랬어. 한 문자에 관해서 요렇게 정리돼 있으니까 무슨 방법으로 푸는 게 낫겠어? 대입법으로 푸는 게 낫겠죠? 대입법으로 한번 풀어볼까? 음, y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 넣을 거야. 두 번째 식 봐봐. 그러면 이분의 x 플러스 삼분의 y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 분자의 항이 여러 개면 항상 뭐 쳐라? 괄호치고 해라. 실수할까봐. 자, 요거 풀 건데 분모를 없애야 되겠죠? 양변에 육을 곱할 거야. 모든 항에 육 잊지 말고. 자, 약분했더니 삼 엑스 플러스 이가 곱해져 있지. 가로친 이유는 분배할 때 실수하지 말라고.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는 육육에 삼십육, 오 엑스는 넘어가니까 사십 됐어요. x는 얼마더라? 팔이더라. 자, 이 엑스 여기로 갖고 가. 팔 빼기 이가 y야. 그럼 y는 육이겠죠. 그래서 올라간 거리 x는 팔이고요. 내려온 거리는 육입니다. 하고 풀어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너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농도 <laughs> 문제가 나왔어. 자, 농도 문제. 자, 이거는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지. 농도 문제가 나오면 지금 농도의 삼 인방 다 기억해 놓으라고. 일 번 농도, 이 번 누구? 소금물, 삼 번 누구? 소금의 양. 공식에 나온 삼 인방들을 다 표기할 수 있어야 돼. 실제 숫자가 됐건 문자가 됐건 식이 됐건. 그리고 강조를 늘 한해도 부족함이 없는데 문제를 푸는 키는, 열쇠는 항상 소금, 소금을 나타내는 식일 거야. 그래서 문제가 참 나쁘지. 소금의 양을 구하시오 이런 말을 한마디도 안 할 거야. 하지만 말하지 않는다고 안 구해놓으면 백날 풀어도 문제 못 푼다고 그랬어. 기억할 건 소금의 양을 반드시 구해놓을 건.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농도 문제 하면 이제 늘 강조했던 게 수조 그리라고 그랬어. 일 번 자리에 누구 쓰고 농도, 이 번 자리에 누구 소금물 양, 삼 번 자리에 소금. 항상 수조에 이렇게 삼 인방을 다 표시해 놓고 그림을 그려보면 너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한눈에 보이니까 꼭 그리도록 해볼게. 소금물 A를 백 그램, 소금물 B를 이백 그램 섞으면 팔 퍼센트 소금물이 된다 그랬어. 잠깐만 연습장 하나만 꺼내보자. 이렇게 하면 보이겠지? 아, 얘가 소금물 A고 얘가 소금물 B인가 보다 얘들아. 먼저 수조를 그려볼게. 어, 팔 퍼센트 소금물 만드는 경우 A를 또 이백, B에서 백만 꺼내와서 섞으면 십 퍼센트 소금이 된다. 그러면 위에 문장에서 식 하나, 밑에 문장에서 식 하나 만들겠죠? 소금물 A의 농도를 몇 퍼센트? X 퍼센트. 얘 농도는 X 퍼센트인가 봐. 두 번째, 어, 그리고 B의 농도는 Y 퍼센트인가 봐. 음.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문장 봐봐. 첫 번째 문장에서 A의 농도는 X 퍼센트인데 그때의 소금물 백 그램 더하기 그때의 소금물 B의 소금물 얼마 이백을 섞으면 이제 완성품이 나오겠지 얘들아. 응, 완성품이 나오겠잖아. 그 완성품은 어, 농도가 팔 퍼센트가 된대. 그림 그려봤어. 두 번째, 여기도 구할 수 있어. 백 그램, 이백 그램 더했으니까 총 몇 그램 되겠니? 삼백 그램 되겠죠. 이렇게 문제에서 보여주는 것만 작성하면 못 풀어. 자, 소금의 양 공식이 뭐였어? 기억해야 되는데 여기다 다시 한 번만 체크해자. 소금량 공식은 어, 농도 공식도 하자. 자, 농도는 단위가 퍼센트였어. 단위가 퍼센트라는 건 백분율이거든. 어떤 비율에 곱하기 누구를 했어? 백을 했어. 자, 전체 누구 중에서? 소금물 중에서 소금이 얼마 들어있는지야. 그래서 농도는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고요. 소금의 양은 소금물에다가 곱하기 백분의 농도를 하면 소금의 양이 나올 거야. 문제풀이 하고 나서 선생님이 지금 여태까지 다루었던 공식들 무차별적으로 물어볼 거니까 머릿속에 다 넣어놔야 돼. 자, 농도 공식 방금 떠올렸으니까 여기 잠깐만. 선생님 삼 인방 다 표시하라고 그랬잖아. 해보자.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그러면 계산했더니 여기에서 소금의 양은 X야. 세 번째, 여기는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야. 약분해서 소금의 양은 이렇게 될 거야. 자, 세 번째 여기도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했더니 얼마다? 이십사다. 문제를 푸는 키는 항상 소금의 양이라고. 첫 번째 관계식 뭐야? 소금이 갑자기 어디서 생성되진 않잖아. A에 들어있던 소금, 소금의 양과 B에 들어있던 소금의 양을 합친 것이 전체 생긴 소금의 양과 같다죠. 그래서 첫 번째 관계식은 여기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이십사입니다 하고 여기서 너희가 빼내야 돼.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에서 나온 식 x 플러스 이와이는 이십사이다. 요거 하나 구해냈고, 두 번째, 두 번째도 수조 그려봐야 되겠지? 음. 수조를 조금 조그맣게 그려야겠어. 화면 밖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하면 다 되겠죠? 자, 일 번 두 번째 조건 봐봐. 얘 A의 농도는 X인데 두 번째에서는 A를 이백 그램 넣었대. 자, B의 농도는 Y인데 B를 이번에는 백 그램을 넣었더니 완성품의 농도는 십 퍼센트가 되었대. 소금 물의 양은 이백하고 백하고 섞었으니까 총 삼백이 되었겠죠. 자, 이제 하는 방법 알겠지? 소금 양 구할 거야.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했더니 여기서 소금의 양 이엑스 나왔네. 세 번째, 여기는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 했더니 소금양 Y 나왔네. 세 번째, 소금물 삼백 곱하기 백분의 농도 십 했더니 삼십이 나왔어. 그럼 여기서도 여기 있는 소금 더하기 여기 B에 들어있는 소금을 합쳤더니 전체 나온 소금 얼마가 된다? 삼십이 된다. 두 번째 관계식에서 이엑스 플러스 와이는 삼십이다. 그러면 연립방정식은 얘네들 두식 연립해서 쓰면 되겠지. 그리고 나서 어, A의 농도와 B의 농도를 각각 구하세요. 그 말은 미지수 X가 A의 농도였고 Y가 B의 농도였으니까 해 구해서 너희가 써주면 되겠죠. 어. 자, 굉장히 재밌게 지금 활용 문제 설명을 들었어요. 시간이 좀 길어졌다. 지겨웠겠다. 어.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네 페이지 꼼꼼히 풀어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 다 풀어가지고 확인 받고 모르는 건 선생님이 따로 설명할게. 수고했어.